유교현판이야기, 오늘은 뛰어난 문장과 외교력으로 국난 극복에 앞장서 큰 공을 세운 울진군 기성면 사동리에 있는 평해황씨 황여일 선생의 당호인 해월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해월헌은 종택 별당으로 원래 1588년 그의 나이 33세에 울진 사동리 마악산 아래 동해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곳에 건립되었으며 1618년 그가 동래 부사를 그만두고 고향으로 돌아와 이 해월헌을 만기헌으로 고쳐 부르게 됩니다. 그 뒤 19세기 중엽에 후손들이 현 종택 내로 해월헌을 옮겨오게 됩니다. 해월헌 황여일은 문장이 아주 뛰어나 14세 때 간성향시에서 1등을 하였고 20세 때는 안동향시의 장원을 차지합니다. 특히 그의 나이 43세 때 백사 이항복과 함께 명나라 사신으로 가서 정응태의 무고를 변무하였고 51세 때 명나라 사신 주지번이 조선에 왔을 때 문학의 뛰어난 선비에 선발되어 사신 일행을 접대하기도 합니다. 이렇듯 그의 삶은 한마디로 뛰어난 문장과 외교력으로 위기에 닥친 국가를 위해 헌신하는 것이었습니다. 해월헌 편액은 아계 이산해가 쓴 해월헌 기문에 보면 거친 파도에도 가득 차거나 줄어든 적이 없는 바다와 차고 기울면서도 본체에는 손색이 없는 달의 본성을 취해 명명하였습니다. 이는 영원히 변치 않는 광대한 바다와 고명한 달을 군자의 마음에 비유하였고, 이 군자의 마음을 보존하여 군자의 학문에 스스로 힘쓰라는 뜻이 담겨 있다고 하겠습니다. 편액의 글씨는 당시 평해 항보에 유배를 온 아계 이산해의 친필로 힘찬 파도가 몰아치듯 기세가 등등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아울러 해월헌에는 지봉 이수광, 약포 정탁, 아계 이산해, 오산 차철로 등 당대 일류 문사들의 시판이 게시되어 있어 해월헌의 위상을 짐작하게 합니다. 해월 황여일 선생은 뛰어난 문장과 외교력으로 국난 극복에 누구보다도 앞장섰을 뿐만 아니라 평해를 중심으로 동해안 지역에 퇴계학을 정착시키고 전파시키는데 매우 선도적인 역할을 했다 하겠습니다. 유교현판이야기 한국국학진흥원의 권진호입니다.